육십구 년도 시티즌 근무한 거부터 하면 오십일 년째 시계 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시계를 여기서 만드는데 유튜브 찍을 거면 시계 조립하는 것도 찍자 가서 요거 찍고
예, 예.
음.
여기 찍고 밖에 찍고 시계 조립하는 거 딱 찍고.
예, 예. 오늘 편집 다 해드리게 편하게 말씀하세요.
아, 좋지.
<laughs> 뺄 거 다 제가 알아서 뺍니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예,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여기는 조명, 음향 그런 거 전문.
음, 음.
그래갖고 아까 여기 보더 가서 보더니 조명, 음향, 어이, 그 뭘 이렇게 했냐고 막 후지다고.
어. 개업복지.
조명이.
개업복지. 아니 거기 그냥 이렇게 불 있는 거 보더니.
음.
그러니까 난 몰랐어요 조명하는 줄.
아니, 서로
난 공연하는 줄 알았어 공연.
<laughs>
사적으로 만나서 대화를 하고 서로 이렇게 눈으로 봐야 뭐 하는지 이게 들어오지.
음. 그래, 맞아.
모임에선 열 번 만나나 오십 번 만나나 똑같아.
몰라. 몰라.
모르지.
음.
얼굴만 하니까 악수하고
아, 그렇지.
예.
그거지.
탐방해봐야 돼. 탐방해봐야 돼.
그럼.
그게 좀 디테일해져야 자기들이 원하는 게 매칭이 되면.
예.
음.
그렇지. 도움을 청하고
이제
예, 예.
뭐.
우리가 이런 거 디자인 등록 이런 게 한때는 한 백 개 정도 있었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신지식인 인증을 받았고, 음.
신지식인. 밖에 붙어있죠?
안 붙어있어.
그것도 붙이세요.
아이, 뭐 붙여.
신지식인.
골프 장갑 그때 주신 거 보니까 이렇게 아직 쓰진 않았는데 딱 착용감이랑 좋던데?
착용감 좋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장갑처럼, 음, 음.
내가 볼 때.
음.
좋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골프에 대해서 요즘 재미를 느꼈는데 잘 맞다가 신준이가 하는 걸 강의를 듣고 그대로 하니까 또 안 맞아. 씨.
아, 원래 그런 거예요. 하루 만에 되면 그게 골프겠어요?
아, 내 잘 맞았거든?
<laughs>
아니, 아니 스승, 스승님 모시고 목사부님 모시고 좀 배우면 되지.
일요일날 스크린 한 팀 할게.
아, 일요일은 안 되고 토요일.
토요일?
보통 저는 일요일은 안 돼요.
형님, 여기 스크린 교보 스크린 골프 모임도 있어.
응.
아니, 초대하겠습니다. 그
아니, 보니까 뭐 스크린 뭐 쪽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 모임.
아니 우리 스크린 골프면 지금 벌써 열네 명이에요.
근데 가면 조심해야 돼.
젊은 친구들이 거의 뭐 밤을 새니까 체력전으로 안 돼.
음.
그냥 형님은 듣기만 하고 나는 도망 나와야 돼.
아유.
아니, 아니 일찍 와, 오셨다 가셔도
밤새요, 그냥?
네, 하고.
돼요.
음.
아, 내가 오늘 아침에 가지고 스포츠센터 가서 어, 내일 아침에 아홉 시 반에 부부 동반 한다고 그래가지고 예약하고 왔고, 일요일도 좀 예약 한 팀 짜서 예약할까 말까 지금 생각하고 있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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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가 뭐죠? 비전 플러스예요, 파크예요?
어디, 어디?
스크린 하시는데.
클래식 오백.
아니 그게 아니라 프로그램.
아, 그건 모르지, 나.
프로그램 모르지, 나 뭐.
비전이 있고 골프존이죠.
어, 골프존이야.
그리고 골프존이 비전 플러스가 있고 최신형이 파크잖아요.
골프존까지만 알아.
음, 그래? 난 모르지, 난 그거.
파크. 센스가 틀려요. 파크는 이 삼각형 센스고, 같은 회사인데 제일 업그레이드 버전이 최신형이
아, 그럼 다 회사가 다 달라? 아니면 다 스- 업그레이드 상품이?
파크.
파크. 근데 파크가 되게 거리나 이런 게 정확해요.
음.
음. 신형이 언제 나왔지?
오, 오래됐죠. 몇 년 됐어.
음. 골프존이던데.
그 다 골프존인데.
있어요? 여기 시계 앉아서 조립하는 폼 한번 찍으려고.
네. 음.
붙여서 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음, 유튜브 만든다고 그래서.
아.
유튜브. 앉으셔, 앉아, 앉아서. <laughs> 앉아야 시계 조립하는 게 나오지.
그런가?
네, 그럼, 그럼. 이거 쭉 보면서
음.
여기서 이제 완성을 시키면 이렇게 나오지. 이게 이제 검찰, 검찰청, 그 유명한, 예, 검찰청 로고 들어가 있는 거지.
음. 예, 예.
응.
음.
오케이.
여기서.
응. 응.
이건 아니야.
아니, 어.
여기 한번 찍고. 좋은 일이 많아야 되는데.
글쎄 말이에요. 좋은 일 많이 해야 돼.
사진을 많이 찍어봤구만.
공을 다 되나요?
다 되지?
공도 되고.
응. 볼펜도 되고.
음, 인색이게.
네.
음,
이런 게 이제 골프 장갑.
음,
우린 뭐 이렇게 소매하는 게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싸놔.
음, 예.
음. 그 다음에 이런 게 이제 뭐 지갑 종류. 음. 거기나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참고.
참고.
예,
응. 이런 게 골프공.
예.
응. 이제 박스에 넣으려고 이제 준비했는 거고.
환전하려고 했더니 환율이 엄청나게 올랐어.
요렇게도 한번 찍어도 되겠네.
여기 여기 갖고 있는 달러 주면은 내가 또 사서 나중에 떨어지면 사서 줄게. 모르지, 안 가봤는데 뭐 지금 천백팔십 원, 구십 원 할 거야 아마.
이것도 한번 찍어주면 좀.
어?
천백구십 원? 그래? 어, 씨, 아, 진짜 아깝잖아, 이거. 씨. 어.
그럼 골프는 누구누구 치셨어요? 가시, 가셔가지고?
둘이? 아,
<laughs> 재밌어요.
한 사람은
아, 그래서 내가 용왕님한테 어제 물어봤어. 어지럼증 비행기가 있잖아. 아이, 비행기 상관없대.
아, 두 분이 치셨구나.
근데 이제 어지, 어, 어지럼증 약까지 가면 되고. 근데 이제 이 우한 폐렴인데 마스크 쓰고,
작년에 최근에 이렇게
응?
마스크 쓰고 잠깐.
작년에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게 지금 훅 올라 이상해.
근데 보니까 요번에 보니까 카지노 갔는데
한 삼
오늘 어떻든 예고 없이 이렇게 홍한기 회장님도 오시고 박수삼 사무총장도 오시고 유만기, 유만기 대표도 오시고
이번에 치사율이 좀 낮아. 그래서 좀 다행이야. 음, 음, 어. 음, 그것도 항상 했지.
어떻든 음, 새해 이렇게 첫 방문해 주신 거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우리 그 소사이어티 원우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사업도 잘 되시고
그렇지. 아, 이것도, 음, 그렇지. 아, 조심해야지.
그래서 어, 올해 또 어, 골프회가 상당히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주시고 좋은 일 많이 있기 기대합니다.
아이고, 그것도, 아이, 또, 그래? 아이씨. 아니야. 아씨, 뭐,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어이구. 회사 홍보 소개를 좀 해야지, 우리 회사는.
어, 어, 그 우리 회사는 음, 이제 그 역사로 따지면 제가 아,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
어, 통화 중이었어. 응,
그, 어, 이제 시계 일로 해서 이제 지금 약 오십 년 가까이 해오고 있는데, 어, 우리 이제 시계 브랜드가 벨카리노예요.
응, 음, 음,
이 벨카리노 브랜드로 나오는 것들이 이제 시계를 비롯해서 피혁 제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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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리고
음.
골프공, 골프 장갑, 타올, 뭐 이런 상품들이 이제 우리 브랜드로 나오고 있고, 원래는 이제 시계만 생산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계 플러스 기념품, 판촉물, 선물용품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온라인에 에버천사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고, 어, 일단, 음, 원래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온라인 비중이 오히려 이제,
그 은행 내역 그거는 안 보여, 잘. 그 보- 중개, 거래 내역 있잖아. 자료가 조금이라도 잘 안 보여. 안 보여갖고 프린트 못 하겠어. 어, 당신이 나한테 준 거 있잖아. 보면, 잘 프린트가 막 안 돼. 자료들이 조그맣고, 어. 하여튼 그래. 잘, 그것도 잘, 뭐 어떤 건 보이는데 어떤 건 안 보여서 확인이 잘 안 돼.
음.
에, 오프라인보다 커진, 음, 이런 상황이고,
음. 그리고 그렇게 하고 보험
예.
그게 일단 사람 빼고는 모든 상품 다 취급한다.
사오고, 내가 다음 주는 그,
에,
예, 예.
잠깐 그 여행 갔다 와.
에, 그런, 음, 생각으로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고요.
금요일 날 가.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작년에도 무난히 넘겼고,
어, 다음 주 금요일 날 가. 이번 일요일 날 갔다가, 어, 어.
네.
예, 올해도 좀 재밌는 일이 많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내가 오고 있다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있지, 당연히.
감사합니다.
보험은.